안녕하세요. 하니tv의 하니입니다. 자, 오늘 저희 하동이, 하순이 분들이랑 네, 어, 생각해 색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색칠. 일단 제 캐릭터니까 제 캐릭터는 노랑이 생명이죠. 네, 참고로 날개는 일부러 안 그렸습니다. 일단 머리카락을 색칠해주고, 아 맞다, 이 컬러는 약간 어두운 노란색이에요. 지금 여러분들은 조금 어두워 보일 거예요. 하지만 실제로 보면 살짝 밝답니다. 요게 노란색 중에서 제일 어두운 거예요. 이것도 나오는 것보다 살짝 더 밝고요. 저는 조금 어두운 걸로 이렇게 좀 해두겠습니다. 어, 이거 에이에스엠알 된 에이에스엠알 시작합니다. 자, 에이에스엠알은 끝났습니다. 이제 이 컬러, 예, 핫핑크, 핫핑크, 이렇게 핫핑크고요. 이것도 보이는 것과 조금 달라요. 지금 카메라에서는 어둡게 나오거든요. 조금. 핫핑크입니다. 왜 안 나오지? 초점. 첫! <laughs> 왜 안 되지? 요거, 요 초점 말고 음. 아, 잘 보인다 이제. 요거예요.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지? 됐다. 이걸로 핀을 색칠해주고 이제 가장 어두운 노란색으로 아! 테두리를 조금 어두운 걸로 표현해줍시다. 그라데이션. 여기도 살짝. 됐다. 이제 좀 됐죠? 이제 이 컬러는 어두운 빨강색입니다. 이것도 지금 카메라에 살짝 밝아 보이는데 왜 이건 밝아 보이지? 모르겠습니다. 입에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삐져나왔는데 어떡하지? 아무튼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음, 넥타이는 요 밝은 빨강, 밝은 빨강 요거 넥타이를 칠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됐습니다. 요제, 아니, 요거는 요 어두운 빨강, 요 빨강, 빨강으로 넥타이 모서리를 조금 진하게 칠해주면서 그라데이션을 합니다. 짠! 교복은 이걸로 하겠습니다. 요 노랑이, 요 살짝 어두운 거네. 밝은 거, 아, 아니구나. 살짝 어두운 게 아니구나. 이것도 어두워 보이는데 이거는 밝은 색의 그 노랑입니다. 일단 교복을 색칠해 주시고요. 교복은 뭐 표현해 줄 게 없습니다. 별로. 근데 여기 치마에서 요걸 가지고 제일 어두운 노란색을 가지고 이 주름을 좀 해줍시다. 그래야지 잘 되거든요. 표현이 잘 됩니다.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게 표현이라고 했잖아요. 그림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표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저한텐 그림에서. 이렇게 초점 됐다. 그리고 이번에는 오랜만에 마술을 써볼까요? 자, 요 두 개. 요거는 진한 살구색, 요거는 그냥 일반 살구색입니다. 자, 일단 그냥 일반 살구색으로 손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술을 써보겠습니다. 자, 손을 칠했습니다. 자, 이번엔 목을 해주겠습니다. 이 목뼈 이렇게 해주고 살짝 어두운 색으로 칠해주고 이건 또 이렇게 하고. 근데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요 살구색 두 개거든요. 왜냐면 표현할 때 표현이 너무 잘 돼요. 어, 초점이 왜 또 안 맞지? 됐다. 요 두 살구색이 무릎을 표현해주는 것도 좋고, 그리고 목뼈도 표현해주는 것도 좋고, 그리고 또 코랑 볼터치도 표현이 좋아요. 요게 진한 살구색이. 그리고 요게 피부가 어두운 사람들 있잖아요. 그, 그 사람을 그릴 때도 좋아요. 이걸로 이렇게 칠하면 얼굴이 검게 보여요. 일단은 일반 살구색으로 칠해줍시다. 끝! 이번엔 요걸로 볼터치를 해줍시다.